진짜 귀여워. 이서야, 뭐라 그랬어 엄마한테? <laughs> 아, 귀여워.
봤잖아.
맞아. 좋다. 뿌이, 여기 좋다. 아이, 아파. 우와, 멋있다. 좋네. 좋다, 좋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저 2층 침대 있어. <laughs> 이뻐. <laughs> 잘하네?
얘 넘어뜨리기 하고 있다, 나 게임.
아, 넘어뜨리 싸움 게임이야? 엄마 왜 좋다고?
내가 걸어가는데 엄마가 이렇게 들어와서
<laughs> 이서가 뛰어오면 엄마가 침대에서 누웠지? 응? 뭘 찍으려고 이서야?
사진 찍자.
아,
그건 아빠잖아.
사진.
이거 찍게.
아이?
아, 수영 준비 됐어요? 엄마 봐보세요.
네.
준비!
자!
<laughs> 귀여워. 나 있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셋이 똑같아.
다 똑같은 거 입었나 봐.
그니까 색깔이 똑같아. 아. <laughs> 우와, 우와, 이서야 위에 봐. 위에, 위에, 위에.
야, 같이 한다.
우와. 한 번씩 해. 응. 우와, 우와.
아, 저 끝에 있는 거?
풀게이트. 재밌어?
이서야 그
이서야 크게 이렇게 그려봐.
왜? 너도 할 거야? 둘이 되게
이따 같이 할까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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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이쁘다.
멋지다. 좋아하고 싶다. 이거 봐봐.
우와. 우와.
주세요.
다 주는 거야?
이거 우리가 가질 거예요.
이거 이거라?
땅 빨라?
이거 제일 빨라?
지율이가 제일 빠른 것 같은데?
아침이야? 한 번 더 해줘. 아이고. <laughs>
고.
야, 지율이 잡아줘. 이사 지율이도 잡아줘.
뭐 있어? 우와, 다람쥐다.
여기 다른 데 있어.
우와, 우와, 이거 돌아다녀. 너무 신기하다. 어머머머. 어머, 어머, 이거 하나다. 엄마 너무 귀여워. 엄청 귀여워. 아, 갔다, 갔다. 너무 좋다. <laughs>
물개! 나도 만졌어.
만져봐, 만져봐. 진짜 신기하다, 진짜. 아. <laughs>
앵두.
진짜 말해봐.
안주야, 안주야, 말 안 하니?
앵두.
안주야, 부끄러워?
우와.
안주야, 부끄러워.
거꾸로 매달렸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이제 거북이 간대. 이거 뒤로 가, 뒤로. 이제 냅둬, 찍게. 나 더 줘야지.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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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는다.
벌써 재워갖고.
우와.
나도 먹었다.
지율이도 이지율! 이지율도 주고 가.
하하하.
지율아 공 줘.
시작.
<laughs> 귀여워.
눌러.
뭘 눌러야 돼?
자, 버튼 눌러, 버튼.
아, <laughs> 우와, 우와. 비 온다, 비 온다. 다음에 또 봐.
다음에 또 봐.
이사도 빠빠해. 언니 안녕.
빠빠이.
<laughs>